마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어.
아, 거기다.
아정상이 얼굴 그렇게 잘생긴 거 반칙인데.
나도 어떻게 이렇게 태어난 걸.
거짓말입니다.
씨발놈이. <laughs> 어, 저 뭐야? 오, 뭐야? 와! 좋아. 아, 아씨, 나 병신이야. 어? 야, fireball, fireball, fire 꺼져, 꺼져, fireball, fireball, fireball. 어? 야, 잠깐만. 아니, 저 새끼 씨발 왜 안 돼, 저. 뭐야? 야, 지금 낮이야, 이 새끼야. 왜 안 타? 자, 내가 지켜줬습니다, 이 마을을. 지금부터 저를 숭배하십시오. 제가 이 마을의 영웅입니다. 자, 이제 영웅에게 대접을 하시길. 둘이 씨발 키스. 어우, 미안합니다. 어, 수줍.
다들 도망가.
아, 아닙니다. 제 영웅입니다, 영웅. 감사합니다. 자, 야, 이거 여기 좀 큰 마을인데? 마을 좀 규모 큰데? 내가 어디서 왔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평화롭다. 그래, 내가 롤 같은 그런 정치 게임 하다가 이거 마크 하니까 아무런 생각도 안 드네. 어우, 자꾸 어디서 엔더맨 울어. 어딨어? 아, 엔더맨 여기 있고. 안녕하세요. 엔더맨 착해. 어? 엔더맨이 두 명이네. 쉬움이 맞나? <laughs> 다이아몬드는 철로 캐야 돼요. 그걸 내가 모르겠니? 내가 이천십삼 년 유월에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렸는데 그걸 내가 모르겠니, 친구야? 나 마크 유튜버야. 나 몇 년 된 거야 그러면은 지금? 최소 팔 년 넘었어. 이 게임을 내가 팔 년 넘겠는데.
잡을 거야?
아니, 그건 못 잡을 것 같아. 어? 어? <laughs> 아. 아! 아니, 이거 쉬움 맞아? 왜 이렇게 많이 나와, 몬스터? 한 시간에 다 해요? 일단 미션 받아볼게. 야! 기억력 너무 좋구요. 개꿀잼. 아니, 쉬움 맞냐 근데? 아, 씨발 진짜. 아, 하지마. 좀 오지마.
오! 아, 너무 많은 거 아니냐? 아니, 왜! 여기죠? 아, 진짜 너 가봐 좀! 개새끼야, 진짜. 아, 너 뭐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잼민티비에서 나왔습니다.
닥쳐.
마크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
아, 씨, 저 새끼 어떻게 잡지? 야, 기다려봐.
어려움.
아, 씨발, 한 대 맞았다. 아니, 이게 무적이냐, 씨발. 아니, 무적이야?
최상 버전은 광클하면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?
아, 알죠. 근데 지금 광클 할 수밖에 없지. 아, 왜 애들 자꾸 훈수두냐, 팔 년차한테. 나도 알아. 아, 잼민이다, 씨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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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잼민! 아, 겁나 무섭네. 아, 진짜, 씨발. 없어? 아, 씨발, 다 잃었어. 다 잃었어. 어, 어. 어, 야, 잠깐만, 돌 캐갔는데. 아. 아. 죄송합니다. 형님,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 아, 마도. 왜 나한테 왜 이래, 개새끼들아. 포트나이트 씨발놈아. 못 오죠? 나 위로 간다. 아. 아. 날 죽여. 그냥 씨발 다시 시작하자.
이게 그 유명한 리즈로부터 시작하는 어쩌고인가.
아, 너무 너무 리즈로부터 시작해버렸는데. 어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사생활 보호. 집을 좀 텁시다. 네 집이세요? 네 집 아니잖아요. 네 집 아니잖아요. 왜 쳐다보세요? 존나 기분 나쁘네. 불쾌한 이웃이야. 집 보러 온 사람이라고요? 이 집 이제 전세 오천에 이제 월세 같은 경우에 보증금 천에 백. 아, 안 사시겠다고요? 알겠습니다. 형 옵치해달라고. 내가 왜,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돼? 내가 왜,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돼? 아, 씨발 하나도 안 보여.
밝기를 최대로 올려야 할 것 같은데.
밝기 최대입니다. 야, 그냥 어두워서 그런 거야. 밝기 최대인데. 어?
어쩐지 어둡더라고요. 이게 나도 잘 안 보이더라. 어쩐지 어둡더라고요. 깜짝이야. 아, 씨발 깜짝이야. 아, 안 맞아? 에임 수준 키키. 아, 뭐야. 아, 아, 족같다. 음식 먹어야 함. 고기는 왜 안 먹지? 야, 바보냐? 지금 독성이 지금 달려있는 상태에서 음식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? 그러면 또 다시 달 거 아니야, 금방. 독성 끝났을 때 음식을 처먹어야죠. 그 대가리 안 들어가세요? 빵 만들어서 먹어요. 지금 빵을 어떻게 만들어요? 어? 아, 건초더미 있네? 뭐야, 이 돌? 어? 아! 와! 야, 어디야? 야, 뭐야? 안녕하세요 정상님, 라이브는 처음이다. 너 왜 약간 반존대하냐? <laughs> 안녕하세요 정상님, 존댓말 하다가 왜 처음이다. <laughs> 너 왜 반존대하냐? <laughs> 너 왜 나 설레게 하냐?